안녕하세요. 세상을 동그랗게 살아가는 동글동글입니다. 오늘은 부산 연산동에 있는 한다솥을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다솥은 외관부터 깔끔합니다. 고급스러우면서도 따뜻한 느낌이 있습니다. 주차 지원을 해줍니다. 또 주말 세 시였는데도 웨이팅이 있었어요. 가족, 연인, 친구 등 식사를 즐기는 손님층도 다양했습니다. 내부 역시 깔끔하고 군더더기가 없습니다. 손님은 꽉꽉 차있고 자리가 비면 바로바로 깨끗하게 치워주십니다. 예약판을 보니 다음 날까지 예약이 다 차 있었어요. 메뉴판은 약간 낡은 느낌이었습니다. 손님이 얼마나 많이 왔으면 그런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메뉴판엔 사진이 있어서 메뉴 고르기가 수월합니다. 솥밥 한 상과 세트, 단품 생선과 일품 메뉴로 나뉘어져 있어요. 저는 갈비솥밥과 대게솥밥을 주문했습니다. 인당 한 만 칠천 원, 만 오천 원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테이블마다 정수물과 숭늉이 있고 냅킨에도 한다솥이 인쇄되어 있습니다. 귀엽습니다. 그리고 음식을 데울 수 있게 인덕션도 테이블마다 설치가 되어 있었어요. 저는 솥밥이라 데울 필요가 없었는데 옆 테이블을 보니 생선 접시를 데우는 용으로 사용되고 있었습니다. 반찬 가짓수가 많았습니다. 같은 찬이 두 판 나오지 않고 총 가짓수로 아홉 개에 국까지 한 종까지 열 종이 나옵니다. 솥밥 없이도 밥을 먹을 것 같습니다. 반찬은 막 특별한 반찬은 아니지만 손이 안 가는 반찬도 아닙니다. 메추리알, 김치, 마카로니 샐러드, 어묵볶음, 잡채, 버섯볶음, 애호박볶음, 콩나물 무침, 오이 무침 이렇게 정갈하게 나옵니다. 하나가 탁 맛이 튀기보다는 솥밥과 어울려 먹기에 좋은 그런 반찬이었습니다. 콩나물국 역시 슴슴해서 솥밥과 잘 어울립니다. 솥밥이 왔습니다. 비주얼이 좋아요. 삼색을 써서 그런지 뭔가 그림 같은 느낌이 납니다. 잡지에서 나온 것 같은 그런 색조합과 플레이팅이라고 해야 할까요? 안에 있는 밥을 덜어내고 남은 누룽지에는 숭늉을 부어놓습니다. 갈비솥밥의 경우 양파, 후레이크, 약간 그런 느낌으로 바삭하니 식감이 좋고 갈비는 미디엄으로 굽혀 있고 양도 꽤 됩니다. 소스는 이미 밥에 충분히 되어 있어서 비벼서 먹으니 간도 맞습니다.
대게 비빔은 와, 게딱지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서 딱 보는 순간에 어? 이렇게 압도당하는 느낌이 있습니다. 그걸 드러내면은 미리 발거진 그 내장 그리고 알밥이 있어가지고 비벼서 먹으면 무난한 그런 대게 내장 알밥이 됩니다. 생각보다 막 간이 세거나 엄청 내장 맛이 강하거나 그건 아니었습니다. 게딱지에 밥을 얹어 먹으면 비주얼이 좋지만 귀찮아서 어느새 그냥 먹고 있는 걸 발견할 수 있습니다. 약간 느끼하고 비려서 콜라로 잠재웠어요. 맨 끝에 숭늉을 이제 먹는데 갈비솥밥의 숭늉은 달짝하고 짭짜름했고 그리고 대게솥밥은 좀 비렸습니다. 굳이 이 간된 솥밥에 숭늉을 붓는다? 저는 기본 누룽지보다 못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역시 돌솥, 돌솥 누룽지는 이길 수가 없나 봐요. 그래서 숭늉은 조금 남겼습니다. 전체적인 평을 해보겠습니다. 갈비솥밥 맛평 삼 점 팔, 대게솥밥 맛평 삼 점 육, 그리고 친절도평 오, 위생평 오, 분위기평 삼 점 구 점을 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끝!